중간에를 반을 갈라주고 요쪽 부분에 요쪽 부분에 눈이 있는 거라고.
음.
이, 요, 여기 여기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칼집을 내면서 여기 눈, 눈 있는 부분을 칼집을 또 내주는 거지.
톡 튀어나온 부분을 딱,
예. 여기 잘라주는 거지. 청소하기 편하게. 요도 마찬가지고. 눈 있는 부분 내가 보면 이제 아니까 눈 있는 부분 아니어도 되고 눈 먹어도 되는 거니까 눈은 이런 식으로.
음. 근데 이제 안 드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.
요즘은 그게 대세라 그래갖고 눈이 맛있다고 눈만 먹는 분 따로 있기 때문에 그 티비에 나와가지고
아, 음.
청소할 때도 이게 물이 흐르면은 물이 흐르면은 여기 잡고 있으면 이게 되거든. 지금 이게 밀면서 이 껍데기가 딸려나가는 거예요. 여기에 떨어지면서
그게 그렇게 떨어지면 딱 안에 그 갑이 속, 아, 속 빠지는구나.
이게 딸려나가는 거지. 우리는 이런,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여기 청소 끝난 건데 내가 또 여기 또 지방 또, 또 묻네. 장갑이 또 묻지.
그러면 처음에 이제 작업하기 전에 먹물을 어느 정도 제거한 다음에 하는 게 낫, 겉에 묻은 먹물을 제거한 다음에 하는 게 낫겠네요.
먹물이 제거할 필요도 없는 거지. 어차피 돼 있는 거니까. 어차피 하면서 제거가 다 되는 거니까 청소하면서. 이제 문제는 다 끝난 거 아니에요. 이건 어차피. 음.